무릎 수술 후 도수치료나 셀프 운동을 할 때 극심한 고통을 견뎌내면서 무릎 꺾기만 하는 치료로 효과를 전혀 보지 못하고 있다면 그 치료를 지금 당장 중단하고 이렇게 운동을 같이 해보세요. 훨씬 덜 아프면서 더 효과적으로 무릎이 굽혀지게 됩니다. 2024년 5월에 무릎 관절 앞쪽에 있는 슬개골 골절이 돼서 수술을 한 후 한 달간 휴식을 하고 나서 4명의 물리치료사에게 5개월 이상 정말 열심히 도수치료를 받았지만 무릎 통증과 무릎 관절 굽힘이 전혀 좋아지지 못한 분입니다. 그 후 저의 유튜브 영상을 본 후 제가 일하는 병원에 찾아와서 저와 치료를 8번 하고 많이 좋아지셔서요. 현재는 혼자서 재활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환자분이 8월에 걷던 모습인데요. 1에서 2회차에는 기존의 치료법인 통증을 무시하고 억지로 무릎을 꺾는 치료법을 중단하고 슬개골을 움직이는 치료와 허벅지 앞쪽 대퇴